호수를 지나서 이쪽은 약간 상류 쪽이라서 좀 물이 좀 작은 것 같긴 해요. 조성을 잘 해놨어요. 아니, 조성을 잘 해놨다고 해야 되나? 떼캠해도 되겠어요. 와, 산에다가 뭔 짓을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노숙하는 남자 개뱀입니다. 오늘은 한번 박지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해요. 어, 여름 되면서 이제 계곡이 있는데, 어, 전라남도권에는 이렇게 좀 좋은 계곡들도 많이 있긴 하지만 사람들이 없는 이런 한적한 계곡은 찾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저기 어떻게 소개를 받고 이쪽에 좋은 곳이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왔습니다. 한번 좀 가보시죠. 음, 주변이 공원으로 공원 돼 있고요. 이쪽에 비포장 도로로 돼 있어요. 여기는 걸어갈 수밖에 없는 곳이에요. 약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오 분에서 길게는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시원한 계곡이 있는 바로 그곳으로 갈 수 있다고 하니까요. 한번 가볼게요. 오, 죽은 나무가 있는데 왠지 딱따구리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중간중간에 구멍들이 많아요. 새집 있을 것 같아요. 오, 나무들이 꽤 보면 커요. 그만큼 오래된 산림이라고 볼 수 있죠. 오, 나무가 엄청 크네. 참나무 계열인데 참나무가 저렇게 큰 나무를 찾기 쉽지 않거든요. 어, 나무도 반듯반듯 좋은 것 같아요. 좋네.
오면 오, 뭔가 좋은 곳이 쉼터가 있네요. 와, 여기 비와도 좋을 것 같아요. 장소 대박, 대박 장소 찾았습니다. 와, 엄청 좋네요. 텐트 여러 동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고, 와, 정말 좋습니다. 오, 어, 화장실도 있어요. 화장실, 남자 화장실. 어, 열려있네? 어우, 향기도 좋네. 오, 심지어 화장지도 있어요. 우와, 정말 깨끗합니다. 심지어 화장지도 있고 향기 좋아요. 굉장히 좋은 쉼터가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어, 앞쪽에 잔디밭도 넓어요. 어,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쉼터로 만들어놨는데 되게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들어놨습니다. 와, 텐트 칠 수 있는 자리 옆쪽에 바로 계곡에도 텐트 칠 수 있고, 와, 여기 죽이네요. 와, 진짜 좋다. 와, 와, 정말 좋습니다. 지금 차, 찾아다니던 곳을 왔어요. 와, 오, 오, 두꺼비 있어. 와, 얼마나 깨끗한지 보여주는 두꺼비가 있습니다. 두꺼비 안녕? 오, 여기 정말 좋아요. 와, 이런 데가 있네. 어, 여기 물도 좀 깨끗하고 정말 장소 좋네요. 야, 여기서도 놀 수 있고. 오, 진짜 좋습니다. 대박이라는 소리밖에 안 나오네요. 와, 와, 여기는 진짜 정말 좋습니다. 와, 진짜 꿀박지 찾을 것 같아요. 어, 여기다는 아래에다는 텐트 치면 될 것 같고, 되게 넓어서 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화장실도 근처 한 일 분 정도 코스 내에 있어요. 일 분 안에 코스도 있고. 아, 정말 좋습니다. 와, 와, 어떻게 이런 곳이 있지? 와, 죽음입니다, 죽음이야. 와, 어우, 좋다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저 아래까지 흘러 내려가요. 정말 좋네요. 조금 더 한번 위로 올라가 볼게요. 와, 여기 좋아요. 위쪽에 또 공간이 더 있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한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와, 여기도 좋네. 와, 와, 미쳤어요. 와, 진짜 여기 미쳤어요. 오, 와, 올해는 여름 무조건 여기 와야 될 것 같아요. 와, 미쳤어요. 와, 사방에서 물이 다 내려와요. 어, 나무도 굉장히 멋있는 나무도 있고, 와, 정말 좋네요. 어, 와, 여기는 관리 잘하면 엄청난 명소가 될 것 같아요. 아, 엄청나네. 와, 제가 여기 와서 와수를 몇 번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 진짜 좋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나무 밭입니다. 이야, 미쳤습니다. 진짜. 와, 떼캠 해도 되겠어요. 와, 미쳤어요. 뭐지? 왜 산에다가, 산에다 뭔 짓을 한 거지? 와, 진짜 좋습니다. 산에다가 뭔 짓을 해놨는지 모르겠어요. 여긴 떼캠 해도 되겠네. 와, 정상까지는 안 올라갈 거예요. 와, 조금 거짓말 보태자면 신선이 놀다 가도 될 것 같아요. 신선 노름해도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 좋은 곳 호두나무예요. 호두나무 아래 보시면 또 정자가 이렇게 있어요. 미쳤습니다 진짜. 이거는 우리 보고 그냥 숲속 백패킹 하라고 그냥 만들어준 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정상 가는 쪽, 정상 올라가는 쪽, 그리고 이쪽은 좀 이쪽으로 돌아가는 곳 같은데, 일단 와, 너무 좋습니다 여기. 와, 여기서 한여름에 놀면 엄청 시원하겠어요. 꺼비 안녕. 꺼비 안녕. 음, 여기 또 어, 여기가 계곡 한번 물을 한번 받아주는 곳이에요. 바닥이 썩 좋진 않아요. 바닥이 좋진 않은데 여기는 풀장 있어요. 풀장. 완전 풀장이에요. 와, 죽입니다. 바로 여기다도 텐트를 칠 수는 있어요. 바닥이 좋진 않은데. 오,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일단 어, 처음 봤던 박지에서 일 분 내에 화장실이 있어요. 일 분 거리 화장실이 있는데 심지어 화장실이 깨끗해요. 그리고 화장실 옆에는 쉼터가 있고요. 쉼터는 또 위에 천장 지붕이 있어서 만약에 비 오거나 할 때는 우중캠 할 때 그쪽으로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솔캠각, 솔캠, 아, 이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진입로는 이렇게 시멘트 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진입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산행을 잘 못 하시는 분들도 약간의 오르막은 있어요. 약간의 오르막이 있는데, 그러니까 뭐 높은 오르막이 아니라 약간의 오르막이 있어서 이제 올라가는데 조금 처음에 되긴 하는데, 거리 자체가 한 오 분에서, 그러니까 십 분 늦어도 오래 걸려, 십 분도 안 걸려요. 그러니까 오래 걸린다 해서 한, 오래 걸려서 한 칠 분? 칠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이라서 오래 걸려서 칠 분 정도면 갈 수 있는 곳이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올해 좀 자주 이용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환경들이 조성이 잘 돼 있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 장소, 오늘 답사온 거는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위가 갈수록 좀 약간 시원한 곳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백패킹 가서 산 정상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 가까운 계곡이라든지 이런 곳 가까운 데 있으면 한 번쯤 나가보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영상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